안녕하세요. 자이단지내 리치모어 부동산 리치유 소장입니다. 오늘은 중동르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동르엘이 최근에 그 주택건설 사업계획 승인을 받았고요. 이 위치가 일단은 그 해운대 동원 비스타 동원, 그리고 롯데캐슬스타, 그리고 센트럴 푸르지오 있는 주복 삼총사라고 하는 그 지역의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해운대 센트럴 푸르지오의 조망을 가리는 것 때문에 이제 얘기가 좀 많았고요. 그리고 규모는 지하 팔 층, 지상 칠십 층, 두 개 동 육백사십이 세대입니다. 특이한 것은 소유자와 권리, 권리자가 십삼 플러스 십구 번 연번으로 삼십이 번까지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년 삼월 착공해서 삼십 년 칠월 준공 예정이고요. 우선 이십육 년 착공하고 후분양할 가능성도 있고요. 그리고 이십육 년 하반기에 분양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해운대 중동르엘 조감도를 살펴보시면 초와 하이엔드의 끝판왕입니다. 우선은 그 칠십 층까지 지어질 거고요. 그 뒤에 이제 커뮤니티 센터가 이제 최상부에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최상부의 커뮤니티 센터에는 어, 조식 서비스를 비롯해서 카페테리아 그리고 피트니스 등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인피니티 풀이 지금 조감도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층은 해운대 바닷가 view가 엄청날 것 같고요. 그리고 복합 쇼핑몰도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분양한 센텀 르엘을 시작으로 그 하이엔드가 이제 분양이 속속 되고 있고요. 어, 일단은 센텀 르엘이 팔사가 사천사백만 원에서 사천오백만 원 평당가로 분양이 됐고 십이억에서 십삼억 정도 수준으로 분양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계약률이 칠십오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나오는 중동 르엘이라든지 우산구역 그리고 중동 오 구역은 센텀 르엘보다는 더 비쌀 확률이 더 높습니다. 중동 르엘의 팔사 타입 평당가를 보시면 오천오백에서 육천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분양가가 십팔억에서 이십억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이후로 이제 분양할 예정인 우산구역과 중동 오 구역 둘 다 사천오백에서 오천만 원 정도대로 한 십오억에서 십칠억 정도에 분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동 삼 구역은 워낙 인기가 있는 구역이라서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중동 오 구역도 지금 사업이 빨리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많은 분들한테 인기가 있는 구역입니다. 하지만 이제 중동 르엘이 이제 등장하면서 중동 르엘이 오히려 더 위치가 좋기 때문에, 어, 분양은 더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중동 르엘이 분양을 하게 되면 센텀 르엘의 분양가는 같은 르엘이지만 혜자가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